캠핑용품 리뷰를 찾고 계신가요? 오늘 소개할 제품은 강력한 접착력으로 손잡이 문과 가구를 간편하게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My Goods 일 플러스 일 강력 접착 무타공 손잡이입니다. 이 제품은 무타공 설치 방식으로 드릴이나 나사를 사용하지 않고도 간단하게 부착할 수 있어 캠핑장이나 야외에서도 손쉽게 설치할 수 있어요. 뛰어난 접착력 덕분에 문이나 서랍, 유리문 등 다양한 가구에 안정적으로 부착되어 사용 편의성을 높여줍니다. 또한 깔끔한 디자인과 견고한 내구성으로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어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가구 정리와 편리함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. 지금 바로 간편한 설치로 캠핑 공간을 더 깔끔하고 실용적으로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